오늘은 제가 지옥락 이 기 미리보기 컨텐츠를 해드리기 위해 제가 여기로 왔습니다. 후치는 메이를 치료해주는 조건으로 천선의 정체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려달라 말했고, 가비마루는 앞으로 있을 천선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타오의 사용법을 익히고자 하는데요. 천선은 지난 천년간 타오를 단련해온 괴물이었기에 대적하는 것은 어려웠지만 강한 힘을 역으로 이용하여 공략한다는 비책을 마련하게 되는데요. 확실히 자신의 힘이 안되니 타인의 힘을 잘 이용한다면 천선과의 싸움에서는 큰 힘을 쓰지 않고 공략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메이는 천선의 비밀에 대하여 얘기를 해주게 되는데, 천선과 이 섬은 한 명의 인간이 만든 것으로 불로불사를 연구하고 있었고, 인간과 식물의 타오를 융합하여 탄생한 것이 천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천선을 만든 서복이 아직까지 살아남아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한다고 하던데, 과연 나중에 어떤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메이의 몸은 불완전했기에 타오를 쓰면 수화가 진행되었고, 상생의 타오를 이용하려고 해도 리엔이 단전 미씨를 공격하여 순환이 부족하여 안된다고 말하는데요. 만약 리엔이 단전 미씨를 망가뜨리지 않았더라면 상생의 타오를 찾아서 몸의 대화를? 오우야. 이때 호우코는 자신의 어린 딸을 대신하여 메이를 데려간 것에 대한 속죄를 하고 싶다며 자신의 타오를 사용하라 말했고, 메이는 나무로 변해 이미 살 날이 얼마 없는 호우코의 타오를 흡수하게 되는데요. 근데 마지막에 몇백 년이나 거짓된 호우코의 말과 행동에 미안하다고 했지만 메이는 진짜 가족 같았다며 거짓이 아니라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진짜 이 장면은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장면인 것 같더라고요. 애니로 나오면 꽤나 슬픈 느낌이 많이 들겠죠. 그리고 더 이상 짐이 되기 싫었던 토우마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자르며 간테츠사이에게 검술을 배우게 되었고, 한편 초베는 리엔과 싸움을 벌였지만 압도적인 힘의 차이로 그는 패배하게 되었는데요. 타오의 힘에 사로잡혀도 이성을 잃지 않는 모습에 어쩌면 자신의 연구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고 하여 그들은 결국 방중술을, 오우야. 천선이라는 존재가 딱히 성별이 없는 타입이라 남자 여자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방중술이라는 행위를 통해 타오를 순환시켜 더욱더 강한 육체를 얻는다는데, 꽤나 도파민 가득한 느낌이라 좀 부러울지도. 그리고 여기서 리엔의 최종 목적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섬 사람들 전부가 아닌 본토의 사람들 전부를 단으로 만들어 선약을 제조하고자 했었는데요. 이거 뭔가 피안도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러다 본토 사람들 전부 나무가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초베는 결국 토우마를 지키기 위해 일단은 리엔에게 협력을 해주게 되는데요. 근데 리엔과 초베의 방중술 장면, 아마 지옥락 이 기에서의 핵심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드디어 슈겐 일행들이 섬에 도착하게 되는데, 자, 과연 슈겐 일행들의 등장이 가비마루에게 어떤 시련으로 찾아오게 될 것인지, 이렇게 해서 지옥락 이 기 삼 화 미리 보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천선의 비밀 그리고 초베와 리엔의 오우야한 장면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결과적으로 사람이 불로장생을 연구하기 위해 섬으로 와서 다양한 실험을 한 결과 지금의 천선이 태어나게 된 거니까 사람이 만들었으니 사람이 대적할 수 있는 상대이겠죠. 보니까 타오만 잘 활용한다면 어쩌면 천선과의 싸움도 꽤나 볼만한 장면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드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초베와 리엔의 오우야한 방중술을 하는 장면도 나왔는데 이거 애니로 나오면 어떤 느낌이 들지 꽤나 기대가 많이 되는데, 아 제발 저번처럼만 작화 유지해서 나와주기를. 지옥락 이 기 삼 화 미리보기는 원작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화를 참고했습니다. 매주 일요일 공공시 지옥락 이 기 미리보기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지옥락 이 기 미리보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